아들과 며느리는 노모가 아이들과 함께 살고 싶어 할 때 마음이 불편하다. 하인 취급을 받던 엄마는 떠나기로 결심하는데.
영숙는 칠십오 세, 올해로 아들과 딸 모두를 출가시키고 홀로 충남 바닷가 마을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이후 혼자서 두 아이를 키우며 험난한 인생을 살아온 영숙는 자식들이 모두 결혼하고 나니 자신도 이제 조금쯤은 편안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너희도 내가 너희 집에서 자고 가는 거 불편하지. 나도 그래. 그러니까 이젠 올라가라.
영숙는 자식들에게 더 이상 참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아들이나 며느리의 집에서 하룻밤을 묵는 일이 이렇게 힘들고 눈치 보이는 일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들 내외와 함께 있을 때조차 영숙는 스스로가 마치 외부인처럼 느껴졌습니다.
어머니, 그때는 제가.
아들이 무언가 변명하려고 했지만 영숙는 말을 끊었습니다.
더 이상 변명하지 마라. 나 아파서 너희 집에서 하룻밤 자는 것도 눈치를 봐야 하는데 너희는 놀러와서도 내 눈치를 보지 않잖니. 너희가 이제 내 집에 오는 것도 싫다. 나도 불편하다.
엄마, 그건 애엄마 입장도 좀 생각해줘요. 엄마도 할머니 오시면 불편했잖아요.
그래, 불편했지. 하지만 그게 가족이라는 거 아니냐. 불편해도 서로 양보하고 감수하면서 사는 게 가족이잖아.
영숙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부모라는 이유로 언제까지 참아야 하는지, 자신도 가족인데 왜 자식들의 눈치만 봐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영숙는 홀로 두 자식을 키우며 살아왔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영숙는 두 배로 고생하며 두 배로 힘겹게 아이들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아들과 딸이 결혼할 때는 그 슬픔과 기쁨이 뒤섞인 감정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동안의 고생을 떠올리며 스스로 대견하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자식들로부터 받는 서운함이 점점 커졌습니다. 영숙는 최근 몇 년간 유방암 수술을 받고 육 개월에 한 번씩 서울로 올라가 정기 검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아들이나 딸의 집에서 하룻밤 자고 왔지만 그마저도 불편해지는 것을 참아내기 어려웠습니다.
성배야, 엄마 십오 일에 병원 가야 하는데 그날 가도 괜찮니?
네, 어머니. 그날 집사람도 오후에 집에 있으니까 괜찮아요.
영숙는 잠시 대화를 나누다 생각에 잠겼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이제 자신이 하나의 짐처럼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 아프거나 필요할 때만 찾는 자식들에게 영숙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자신도 자식들에게 더 이상 불편한 존재로 느껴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영숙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부모로서의 역할은 이미 충분히 했고 이제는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도 될 것 같다고. 하지만 자식들에게는 여전히 그 역할을 강요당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영숙는 이 주 후 예정된 검사를 위해 서울로 올라갔다.
매번 검사 후엔 아들 집에서 하루 묵고 결과를 듣기 위해 다음 주에 다시 딸 집에서 지내는 게 늘어난 패턴이었다. 예전에는 아침 일찍 올라가서 저녁 늦게 돌아오는 식으로 다녔지만 나이가 들고 건강에 무리가 가자 아들, 딸과 상의한 끝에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다. 그날도 영숙는 이른 새벽에 시외버스를 타고 서울로 향했다. 오전에 검사를 받아야 했기에 일찍 집을 나섰다. 보호자 없이 혼자 병원을 찾는 일은 더 이상 낯설지 않았다. 평생 택시를 타는 일조차 드물었던 영숙이었지만 서울에서 병원을 찾아가는 복잡함을 몇 번 겪고 나서는 택시를 타기로 결심했다. 병원은 다행히 아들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다. 검사를 마친 후 영숙는 점심쯤 아들의 집으로 향했다. 띵동 띵동. 초인종을 눌렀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문을 두드려 보았으나 안에서는 아무런 기척도 없었다. 그래서 영숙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성배야, 너희 집에 아무도 없니? 집이 조용한데.
어머니, 집사람이 오늘 오전 근무라 집에 있을 텐데요.
하지만 여전히 문은 열리지 않았다. 아들이 전화를 끊고 며느리에게 확인해 보겠다고 했다. 오 분쯤 지나서야 아들에게서 다시 전화가 왔다.
엄마, 집사람이 오늘 일이 조금 늦어졌대요. 근처 카페에서 잠시 기다리시겠어요?
영숙는 살짝 당황했지만 별말 없이 알았다고 대답했다. 보통은 집에 먼저 들어가서 쉬라고 할 텐데 이번엔 어째서인지 달랐다. 며느리의 집이라 그런지 혼자 먼저 들어가 기다리는 게 마음에 걸렸다. 아파트 단지 앞에 커피숍이 있길래 그곳에 들어갔지만 기계로 주문하는 시스템이 낯설어 밖으로 나왔다. 영숙가 사는 시골 읍내에도 기계가 도입된 곳이 있지만 여전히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랐던 것이다. 주변에 다른 커피숍도 보이지 않아 아파트 단지 내 쉼터 같은 곳에 앉아 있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머니, 죄송해요. 한 시간 반 정도만 기다리시겠어요?
아니야, 천천히 와도 돼. 나 여기 괜찮은 곳에 있어.
영숙는 그저 괜찮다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조금 허전함을 느꼈다. 서울까지 올라와 집 앞에서 기다리게 되는 자신이 어쩐지 쓸쓸하게 느껴졌기 때문이다. 영숙는 며느리의 전화를 받고 한숨을 푹 쉬었다. 사실 아들의 집에서 하루 묵는 건 그리 편한 일만은 아니었다. 며느리도 불편해할 것 같았고 자신도 그 집에 가서 남의 집처럼 행동해야 하는 게 내내 마음에 걸렸다. 그래도 오랜만에 아들을 보겠다는 마음 하나로 이 모든 불편함을 참아왔다.
응, 아니야. 근처에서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나왔어. 천천히 일 보고 와.
영숙는 며느리에게 일부러 편하게 말하며 안심시키려 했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세 시간이나 더 기다릴지 막막했다. 가방 속에 있던 직접 농사지은 방울토마토 한 봉지가 어찌나 무겁게 느껴지던지 이 시간이 참으로 길고 지루하게 느껴졌다. 그래도 며느리가 혹시라도 자신 때문에 미안해할까봐 집에 가겠다는 말을 꺼내지도 못했다.
그래, 너 도착하면 그때 연락 줘. 걱정 말고 일해.
전화를 끊고 나서 영숙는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가을바람이 선선해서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그렇다고 세 시간이나 바깥에서 앉아있기에는 너무 지쳤다. 그러다 문득 딸에게 전화를 걸어보았다.
야, 너 지금 일하니?
딸은 어린이집 선생님으로 근무 중이었기 때문에 퇴근 시간이 일정치 않았다.
어린이집이지, 엄마. 왜? 무슨 일이야?
아니, 내 새언니가 늦게 끝난다길래 혹시 너 일찍 퇴근하면 내 집에 가서 잠깐 쉬려고 했지. 오늘 애 아빠가 야간 근무라 집에 있을 텐데.
딸은 곤란해하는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엄마, 오늘은 좀 그런데.
사위가 집에 있는 상황이 영숙도 불편했기에 더는 묻지 않고 황급히 전화를 끊었다.
그래, 괜히 물어봤다. 신경 쓰지 마라.
다음 주에 딸 집에 가야 했기 때문에 더는 그날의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다. 그리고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받기까지 또다시 쉼터에 앉아 한숨을 쉬며 기다렸다. 오후 네 시가 넘어가자 드디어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다.
어머니, 저 지금 도착했어요. 어디 계세요?
근처에 있어. 지금 갈게.
영숙는 며느리의 전화를 받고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새벽부터 나선 터라 이미 몸은 지쳐 있었고 유방암 수술 후 체력도 약해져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피곤해졌다. 그래서 빨리 집으로 들어가고 싶은 마음뿐이었다. 그러나 며느리가 또 부탁을 했다.
어머니, 저희 집 근처에 감자탕 식당이 있는데 이것 좀 포장해 가실 수 있을까요?
영숙는 잠시 망설였지만 며느리가 시부모가 방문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이해했다. 자신도 한때 며느리였기에 국 하나 끓이는 것도 반찬을 챙기는 것도 신경 쓰이는 일이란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 영숙는 며느리가 퇴근해서 이것저것 신경 쓰는 게 걱정되어 말했다.
감자탕 맛있어요. 애 아빠도 좋아하고요.
며느리는 그 말에 매우 반가워했다.
네, 아이들은 학교에서 먹고 오니까 우리끼리 먹으면 돼요.
영숙는 감자탕집에 들러 음식을 포장하고 아들 집으로 향했다. 이번엔 현관문이 열렸고 며느리에게 음식을 건네고 잠시 앉아있자 아들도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다.
애미야, 반찬 꺼낼 것 없이 밥만 푸면 되겠네. 여기 김치도 들어있더라.
셋이서 간단하게 식사를 마쳤고 영숙는 말했다.
내일 아침밥은 안 먹으니까 차리지 마라.
아들 내외도 아침 일찍 출근하기 때문에 아침 식사는 챙기지 않겠다고 말했지만 영숙는 여전히 그들이 불편해할까봐 마음이 무거웠다. 처음 아들 집에서 잤을 때 며느리가 아침밥을 챙기느라 고생하는 걸 보고 자신 때문에 일을 더 시키는 것 같아 미안했던 기억이 떠올랐다. 다음에 검사하러 올 때는 바로 집으로 내려가야겠구나. 영숙는 속으로 다짐했다. 자식들도 불편하고 자신도 불편한 일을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고 느꼈다. 자식을 일 년에 몇 번 보지 못하는 게 아쉽지만 서로 불편한 상황을 굳이 만들 필요는 없었다. 식사를 마치고 영숙는 먹던 식기와 쓰레기를 정리했다. 간단한 설거지도 직접 하며 손이 덜 가게 했다. 조금 지나자 손자와 손녀가 학교에서 돌아왔다. 고등학생이라 늦은 시간이었고 모두들 잘 준비를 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영숙는 거실에 이불을 깔고 누웠다. 손자들과 방을 함께 쓸 수도 없고 안방을 차지하는 것도 불편해서 거실에 누운 것이었다. 그래도 티비를 켜놓고 잘 수 있어서 오히려 나쁘지 않았다. 방해가 될까 싶어 음소거로 설정해놓고 무성영화처럼 화면만 바라보며 잠을 청했다. 그런데 잠시 후 며느리가 잠옷 차림으로 거실에 나왔다.
어머니, 안 주무세요?
응, 자려고 해.
며느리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영숙는 서둘러 티비를 껐다. 그리고 다음 날 영숙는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 이불을 정리하고 나갈 준비를 했다. 아들 내외가 모두 여덟 시 전에 집을 나섰기 때문에 영숙도 그들과 함께 나가려 했다.
엄마, 터미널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아들이 말했지만 영숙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야, 아침에 차가 많이 막히잖니. 너희 서둘러 출근해야 하지 않냐. 나는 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가서 버스 타고 가면 돼.
옆에서 며느리도 거들었다.
여보, 모셔다 드릴 거면 일찍 나갔어야지. 지금 출근 안 하면 늦어요.
나는 알아서 갈 테니 너희는 출근해.
영숙는 그렇게 말하고 먼저 집을 나왔다. 아파트 단지를 빠져나가기 전 영숙는 갑자기 가방이 무겁게 느껴졌다. 안을 열어보니 어제 챙겨온 방울토마토 한 봉지가 그대로 들어있었다.
이걸 어제 꺼내놨어야 했는데.
아침에 짐을 챙기면서도 그대로 가방에 넣고 온 자신이 바보처럼 느껴졌다. 나이를 먹으니 이렇게 깜빡깜빡하게 된 것 같아 한숨이 나왔다. 이미 하루 종일 가방 속에 담겨 있었던 토마토는 몇 개가 깨진 상태였다.
그냥 가지고 내려갈까? 아니면 주고 갈까?
무거운 가방을 들고 버스를 타고 내려갈 생각을 하니 막막했다. 그리고 맛있는 방울토마토를 아들과 며느리에게 주고 싶은 마음도 들었다. 영숙는 결심을 했다. 돌아가서 주고 가야지. 아들 내외가 아직 집을 나서지 않았을 가능성에 기대를 걸고 영숙는 다시 집으로 향했다. 영숙는 서둘러 발걸음을 옮기다가 입구에서 아들과 며느리를 마주쳤다.
아이고, 잘됐다.
아들과 며느리에게 다가가려던 영숙의 발걸음이 점점 느려졌다. 결국 그녀는 멈춰섰다. 분위기가 험악해 보였고 더 이상 다가갈 수 없었다. 며느리의 외침이 영숙의 귀에 들렸다.
당신은 왜 당신만 생각해?
영숙는 순간 어깨가 펄쩍 뛰었다. 방울토마토를 다음에 주기로 하고 돌아서려 했지만 이어지는 대화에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어머니, 서울 오실 때마다 우리 집 오는 거 싫다고 말했잖아. 그럼 어쩌냐? 엄마, 지난번에 쓰러지실 뻔했잖아. 아니, 아가씨네 가면 되잖아. 어머니도 며느리보다 딸이 더 편하시잖아.
영숙는 충격을 받았다. 자식들이 회의를 해서 그렇게 하자고 결정한 것이라 고마운 마음으로 받아들였던 것이 사실은 그들의 부담이었던 것이다.
차라리 병원 근처에 숙소를 잡아드리면 어때?
어떻게 그러냐? 당신은 엄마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뭐, 내가 왜 말해? 당신이 아들이니까 당신이 말해야지.
그럼 장모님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며느리는 더 이상 대답하지 못했다. 영숙는 미안한 감정이 밀려왔다. 시어머니로서 아무리 노력해도 며느리가 불편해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식사하고 가는 건 괜찮다고 치는데 왜 굳이 남의 집에서 자고 가시려고 해? 남의 집은 좀 심하지 않냐?
남의 집이라니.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집에 없는 척을 하냐.
아들의 말에 영숙의 눈이 커졌다.
어머니가 평소보다 빨리 오셨잖아요. 준비할 게 있었는데 엄마가 몇 시간을 기다리셨다니까? 몸도 별로 안 좋으신데?
잠깐 청소하고 오라고 하려 했는데 약속이 있으시다길래 나도 좀 쉬었지.
영숙는 더 이상 대화를 듣고 있을 수 없었다. 터벅터벅 발걸음을 돌렸다. 택시 정류장도 지나쳐 한참을 걷다가 버스 정류장 벤치에 앉았다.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처음엔 멍하니 정신이 없었지만 시간이 지나자 눈물이 찔끔 났다. 그리고 또 잠시 지나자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래, 나도 집에 누가 자고 가면 얼마나 불편한지 알지. 그게 부모 자식 간이라도 말이야.
영숙는 명절 때 아들, 딸 가족들이 전부 와서 자고 가면 명절이 지나서도 며칠 동안 몸살을 앓았던 기억이 떠올랐다. 혼자 사는 게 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자식들이 온다고 하면 나름대로 기쁘고 기대가 되는 법이었다. 그런데 아들과 며느리가 불편해하는 것을 알게 된 지금 더 이상 그들에게 기대는 하지 말아야겠다는 결심이 섰다.
다음엔 검사 끝나고 바로 집으로 내려가야겠다.
영숙는 마음을 굳히며 하염없이 버스 정류장에 앉아 있었다. 아들 가족, 딸 가족이 모두 오면 총 여덟 명이 모이곤 했습니다. 영숙는 본인까지 포함해 인분의 음식을 준비하고 상을 차리고 치우는 일이 정말 고된 일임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영숙는 명절이 기다려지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렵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자식들이 오면 그 수고로움보다 반가움이 더 컸습니다. 가족 간의 정을 나누기 위해서 그 정도의 노고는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 년에 두 번 자신의 방문을 그렇게 치를 떠는 아들을 보니 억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약 자신이 먼저 재워달라고 했거나 살림을 참견했으면 이해가 갈 수도 있겠지만 약속도 없이 들이닥친 것도 아니고 말입니다. 영숙는 자식의 집에서 일 년에 두 번도 못 가고 가더라도 눈치만 봐야 한다는 현실이 참 슬프게 느껴졌습니다. 옛날에는 친척들이 서로의 집에서 며칠씩 머물다 가는 것이 당연했던 시절이었는데 세상이 변하면서 자신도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가 왔을 때 문을 안 열어주는 며느리의 태도는 기가 막혔습니다. 영숙는 며느리가 불편할까봐 몇 시간을 떠돌아다닌 자신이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런 며느리의 말에 동조하는 아들도 한심하게 여겨졌습니다. 무엇보다 검진을 받으러 먼 서울까지 올라온 엄마를 걱정하지 않는 자식들이 더 속상했습니다. 영숙는 정신을 차리고 터미널로 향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는 길에 울적한 마음으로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하소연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아들의 말처럼 딸도 자신이 묵고 가는 것을 싫어할까봐 확인하려는 마음이 컸습니다.
엄마, 왜요?
출근했지. 잠깐 통화 가능해.
응, 말해.
이제부터 병원에 올라올 때 너희 오빠 집에 안 자고 너희 집으로 갈까 하는데 괜찮아.
응, 결과 들으러 올 때 말고 검사할 때도 그래? 그럼 일 년에 네 번 너희 집에서 자는 거네?
딸은 잠시 대답을 망설였습니다. 영숙는 딸의 마음이 궁금해져 없는 이야기를 지어냈습니다.
그래도 나도 오빠 집보다는 내가 더 편하기도 하고 성배는 수험생도 있으니까 눈치가 보이잖아.
새언니가 눈치죠?
그게 아니라 딸이 더 편한 거지.
딸은 쩔쩔매며 말했습니다.
근데 네 번은 좀. 집도 좁고.
딸의 말끝은 흐렸지만 의중은 명확했습니다. 딸도 부모가 자주 오가는 것을 불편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영숙는 마음을 고쳐먹기로 했습니다. 자식들이 자신을 환영하지 않는다면 자식들도 그저 멀리 사는 남처럼 생각하고 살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추석이 되었습니다. 딸은 시집에 들렸다가 다음 날 오기로 했고 아들의 가족은 명절 당일 오후에 왔습니다. 이번에는 영숙가 밥을 차리지 않았습니다.
뭐야, 음식 아무것도 안 했어요? 명절인데.
올해부터는 그냥 안 하기로 했어. 나가서 먹으려면 나가고 집에서 먹으려면 먹고. 나는 배가 안 고프다.
영숙가 시큰둥하게 말하자 아들이 며느리에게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며느리는 한숨을 쉬며 팔을 걷어붙이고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차려서 먹자.
원래 설거지는 무조건 영숙가 했지만 이번엔 밥을 먹고도 소파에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엄마 다 먹었으니까 치워야죠.
그래, 치워라.
아들과 며느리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며느리의 눈치를 본 아들이 마지못해 뒷정리를 하고 설거지도 했습니다. 영숙는 이제 더 이상 자식들에게서 희생을 강요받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자식들도 불편하고 자신도 불편한 일이라면 굳이 해야 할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식들이 오면 이리저리 뛰며 끊임없이 움직여야 했는데 가만히 있으니 알아서 밥도 차려주고 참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먹으며 이야기하는 자식들을 지켜보았습니다.
우리 내일 올라가는 길에 바다 좀 들렀다가 갈까?
그래, 서울 가는 길에 해수욕장에 들르면 좋겠네. 삼아들과 며느리의 대화였습니다.
내일 그러면 일찍 나가야 할 텐데 차 막히기 전에 가려면 서둘러야겠지.
그 순간 영숙는 깨달았습니다. 아들 내외가 계획한 바다 여행에 자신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는 사실을요. 영숙가 밥을 차리고 치우는 것, 자식들을 위해 뭔가를 해주는 것이 그들에게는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엄마 같이 가실래요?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아침밥을 몇 시에 차려줄 것인지가 중요했을 뿐입니다. 서울에서 겪은 일들을 떠올리며 영숙는 자식들이 명절에 올 것을 막지 않았지만 역시나 예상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숙는 마음을 완전히 접었습니다. 다 먹었니? 일 과일을 먹으며 대화를 나누던 자식들을 향해 영숙가 물었습니다.
네, 엄마는 하나도 안 드셨어요.
그래, 안 먹어. 다 먹었으면 이제 가봐라.
그러자 아들과 며느리가 어리둥절해하며 물었습니다.
어딜 가요?
너희 집에 가봐야지. 늦었으니까 서둘러 올라가라.
앉자마자 가라고요? 삼며느리가 묻자 영숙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뭐하러 남의 집에서 잠까지 자고 가려고 하니.
그러자 며느리의 표정이 어두워졌고 옆에 있던 아들이 물었습니다.
왜 그래요? 당연히 자고 가야지. 지금 시간도 늦었고 명절인데.
아니야, 뭐가 늦었다고. 지금 올라가면 금방 도착할 텐데. 그리고 난 불편해서 못 자겠어. 너희가 자고 가면 나는 또 부엌에서 자야 하잖아. 너희 가면 내 방에서 편히 자련다.
아들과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영숙의 말이 이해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서둘러 가봐. 멀지 않잖아. 오늘 내려왔다가 오늘 올라가는 거야. 별일 아니지 않니?
아들은 곤란한 듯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왜 이러세요? 무슨 화나는 일이라도 있으셨어요?
너희도 그렇잖아. 생각해보니 너희 말이 맞는 것 같아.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세 시간이면 가는데 우리 집은 그보다 가깝지 않니? 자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서로 불편하게.
사실 오늘 아들이 내려온다고 했을 때 영숙는 문을 열어주지 않을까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해 결국 열어줬습니다. 영숙의 말에 아들과 며느리는 충격을 받은 듯 보였습니다. 영숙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너희도 내가 너희 집에 자고 가는 게 불편하잖아. 나도 그래. 그러니까 어서 올라가라.
며느리가 변명하려고 하자 영숙가 말을 막았습니다.
더 말할 거 없어. 나는 아파서 서울에 갔는데도 아들 집에서 하룻밤 자는 것도 눈치 봐야 하더라. 이제 너희도 이 집에 올 때 내 눈치 보며 드나들어. 나도 너희가 자고 가는 게 싫어.
엄마, 그건 애엄마 입장도 좀 생각해 주세요. 엄마도 할머니 오시면 불편했잖아요.
불편하면 그래도 되는 거니. 세상에 불편하지 않은 사이가 어딨다고. 부모 자식 간에도 불편할 때가 있지만 그게 가족이잖아. 그런데 너희는 그게 싫으니 내가 맞춰주겠다는 거야. 너희는 안방 차지하고 맘대로 자고 가면서 나는 일 년에 두 번 자는 것도 숨죽여 눈치 봐야 한다니.
아들은 무슨 말이 더 필요한지 모르겠다는 듯 멀뚱멀뚱 서 있었습니다. 영숙는 더 이상 참지 않고 자식들을 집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이제 서로 불편하지 않게 지내자. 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살 거고 너희도 너희 방식대로 살면 돼. 우리 서로 예의를 지키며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영숙는 결국 자식들을 집에서 내쫓았고 이후에는 연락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식들이 번갈아가며 전화하고 문을 두드렸지만 영숙는 한동안 거리를 두고 스스로의 삶을 생각하며 시간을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